그 제품 중에서 피부 트러블이 올라왔을 때 가장 많이 도움을 받은 제품이에요. 약간 오돌도돌하게 붉은기와 좁쌀이 올라와 있어요. 근데 이거를 가라앉히는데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됩니다. 이건 진짜 거짓말이 아닙니다. 정말 싹 가라앉는 거예요. 특히나 좁쌀 여드름이 남긴 색소침착 같은 경우는 한 2, 3일 정도면 굉장히 빠르게 옅어지고요. 안녕하세요, 로즈픽스입니다. 제가 인스타에서 얼마 전에 설문조사를 했었는데요. 구독자분들의 피부 고민에 대해서 물어봤었어요. 그때 가장 많은 답변을 주신 게 바로 여드름 트러블 관리였어요. 그래서 오늘은 피부가 뒤집어졌거나 여드름이나 좁쌀 여드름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을 위한 추천템을 가져왔어요. 색소침착 추천템까지 있으니까 영상 보시기 전에 먼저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볼게요. 먼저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셀리맥스의 DUAL BARRIER CREAMY TONER예요. 피부가 뒤집어지거나 여드름이나 좁쌀 여드름 또 붉은기가 올라왔을 때 피부가 예민한 상태이기 때문에 특히나 스킨케어를 더 신경 쓰게 되잖아요. 토너가 그 첫 단계인 만큼 피부에 자극이 덜 가는 게 좋아요. 제가 최근에 화장품 정리를 하면서 토너 테스트를 굉장히 많이 했었어요. 그 제품 중에서 피부 트러블이 올라왔을 때 가장 많이 도움을 받은 제품이에요. 저는 얘를 사용하면서 아, 크림 토너가 이렇게나 부드러웠나 싶을 정도로 너무 부드러운 거예요. 사실 첫 느낌도 부드러웠지만 이 제품을 사용하면서 다른 제품이랑 비교해서 사용을 하다 보니까 이 제품의 부드러움이 확 느껴지는 거예요. 점도가 살짝 있긴 한데 끈적임은 없고요. 마무리감은 산뜻해요. 얼굴에 바르는 즉시 아, 부드럽다는 말이 나와요. 얘는 진짜 보습감이 좋고 특히나 피부 따갑거나 예민할 때 발라주면 진짜 좋습니다. 저는 처음에 수분 공급을 해주고 한 번 더 레이어링해서 발라주고 있어요. 이 토너 안에는 피부 보습에 좋은 세라마이드 아쿠아타이드 성분이 들어있고요. 피부 진정용으로도 좋지만 물토너로 피부 건조함이 잡히지 않을 때 사용해주면 즉각적으로 보습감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트러블이 올라왔을 때 이 토너로 먼저 진정을 시켜준 다음에요. 자, 그 다음에 사용해준 게 바로 이 어퓨의 마데카소사이드 앰플이에요. 얘는 성분이 진짜 심플한 제품입니다. 딱 두 가지가 들어가 있는데요. 병풀 추출물이랑 마데카소사이드 성분이 들어가 있어요. 이 두 가지 성분 모두 진정 효과에 좋은 성분인 거는 아시죠? 이렇게 스포이드 타입으로 되어 있고요. 얘는 진짜 가벼워요. 이렇게 흘러내리는 거 보이시죠? 굉장히 가볍고 산뜻하기 때문에 지성 피부이신 분들도 굉장히 좋아하실 것 같아요. 흡수가 빠르기 때문에 아침, 저녁에 사용하셔도 부담 없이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저는 트러블이 올라왔을 때는 유난히 건조해서 이 제품이랑 수분 앰플을 같이 사용을 해줬어요. 건성 피부나 복합성 피부이신 분들은 약간 건조하다고 느끼실 수도 있는 제품이고요. 제가 마스크를 쓰게 되면 이 코 쪽이랑 코 옆쪽으로 유난히 붉은기가 많이 올라오고 지금도 사실 트러블이 지금 조금씩 올라와 있는데 약간 오돌도돌하게 붉은기와 좁쌀이 올라와 있어요. 근데 이거를 가라앉히는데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됩니다. 붉은기 같은 경우는 2, 3일 정도만 사용해줘도 금방 잡히고요. 또 트러블 같은 경우도 꾸준히 사용을 해주니까 점차 좋아지더라고요. 저는 데일리로 사용을 해준다기보다는 트러블이 올라오거나 붉은기가 있을 때 그럴 때만 사용을 해주고 있는 제품이에요. 또 이런 제품 같은 경우는 트러블 부위에 집중적으로 여러 번 레이어링해서 발라주면 효과가 더 빠릅니다. 그리고 이 앰플 다음으로 사용한 게 세타필의 진정 젤크림이에요. 제가 예전에도 세타필 로션을 소개해드린 적이 있었는데 성분도 좋고 민감성 피부인 분들이 사용하기 좋은 제품이어서 심지어 어린 아이들도 많이 사용하는 브랜드이기도 한데요. 이번에 세타필이 한국 여성들을 대상으로 피부 민감 정도에 대한 온라인 조사를 진행했다고 해요. 그 결과를 바탕으로 민감 피부를 위한 새 제품, 바로 이 진정 젤크림을 출시했다고 하는데요. 얘가 진짜 물건입니다, 여러분. 얘가 생각보다 효과가 너무 좋더라고요. 얘는 그냥 이렇게 짜기만 했는데도 벌써 쿨링감이 느껴져요. 얼굴에 딱 발랐을 때 느껴지는 쿨링감이 장난이 아닙니다. 얘가 저자극 젤크림이라서 피부에도 빠르게 흡수되고요. 즉각적인 보습 효과가 있어요. 저는 제품 테스트를 할 때 주로 스킨케어 제품들이 많기 때문에 피부가 좋다가도 이게 갑자기 와르륵 무너져서 피부가 뒤집어질 때가 많거든요. 이럴 때 피부를 빠르게 진정시켜주면 좋은데 제가 자주 뒤집어지는 부위가 있어요. 이 헤어라인 쪽이랑 이 코 옆쪽으로 붉은기랑 또 따끔거림 그리고 트러블이 폭발한 거예요. 딱 만졌을 때도 오돌도돌한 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때 제가 이 제품을 진짜 그 부위 쪽으로 두툼하게 바르고 잤어요. 근데 다음 날에 이건 진짜 거짓말이 아닙니다. 정말 싹 가라앉는 거예요. 아, 내가 어제 분명 이쪽이 따끔거리고 간지럽고 붉은기가 있었는데 그게 싹 사라지는 거예요. 진짜 단 하루 만에. 이 오돌도돌하게 올라온 건 며칠 갔지만 이 따끔거리는 거와 붉은기는 하루 만에 싹 잡혔습니다. 여기 안에 진정 효과에 좋은 알란토인과 판테놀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서 민감해진 피부를 빠르게 진정시켜주고 피부 밸런스를 잡는 데 좋더라고요. 또 장시간 외출을 하게 되면 종일 마스크를 쓰고 있잖아요. 그럴 때는 저녁에 세안을 하고 이 크림을 바르게 되면 피부가 굉장히 편안해지는 느낌을 받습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는 페이스와 바디 둘 다 사용 가능한 제품이어서 저는 바디에도 바르고 있는데요. 또 이 젤크림을 칭찬을 안 할 수가 없는 게 이 젤크림 안에는 각질 케어 기능이 있어서 이렇게 바디 쪽에 하얗게 각질이 들떴을 때 이 젤크림을 사용해주면 피부결이 부드러워지더라고요. 이 젤크림으로도 효과를 많이 봤기 때문에 민감성 피부인 분들에게 적극 추천드립니다. 자, 그리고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바로 이 시드물의 센텔라 에센셜이에요. 일단 보시면 수분 젤이에요. 오일리한 느낌이 하나도 없는 수분 젤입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저는 피부가 뒤집어지거나 피부에 열감이 확 올라왔을 때 그때 사용을 해주면 즉각적으로 쿨링감이 느껴지면서 피부 진정이 되는 제품이에요. 저는 아침에는 이 좁쌀이나 트러블 부위에 소량으로 사용을 해주고요. 저녁에는 토너 다음 단계에 얼굴 전체적으로 발라주고 그리고 크림까지 다 바른 다음에 그 트러블 부위에 이 제품을 한 두세 번 정도 레이어링 해주면 효과가 조금 더 빠르더라고요. 또 여기 성분 안에는 병풀 추출물이랑 마데카소사이드 성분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피부 진정이랑 회복에 굉장히 빨랐고요. 제가 이 제품 사용할 때 좁쌀은 진짜 빠르게 진정이 되고 여드름이 올라왔을 때 이 제품으로 빠르게 진정을 시켜주면은 여드름이 더 커지지 않고 잠재워지는 느낌? 좁쌀이 자주 올라오시는 분들은 이 제품 꼭 사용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여기까지는 여드름이나 좁쌀 여드름을 잠재우는 제품이었다면 이 다음 제품은 흔적을 없애주는, 색소 침착을 없애주는 제품을 소개해드릴게요. 낫츠의 센텔라스카 연고 일랑일랑이에요. 이 제품은 의약품이고요. 상처치료 연고예요. 인터넷으로 구매하실 수가 있고요. 저는 여드름이나 좁쌀 여드름이 사라지고 나서 생긴 색소 침착을 관리해주는데 사용을 해주고 있어요. 이 연고는 주성분이 센텔라 아시아티카 정량 추출물이 1% 함유된 제품이고요. 이게 짜면 안 되는데 가끔씩 짜고 싶을 때가 있잖아요. 특히나 좁쌀 여드름 같은 경우. 저만 그런가요? 여러분은 그런 경험 없으세요? 그리고 짤 수도 없고 되게 딱딱한 여드름 있잖아요. 이거는 이제 며칠 버티다가 안 돼서 짰다가 색소 침착이 어마어마하게 남는 경우가 있어요. 제가 이 귀 옆쪽으로 해서 색소 침착이 크게 있었어요. 그래서 이 연고로 관리를 해줬는데 저도 처음에는 후기들이 굉장히 좋아서 사용을 했는데 한 3, 4일 정도 바르니까 뭔가 조금씩 옅어지는, 특히나 좁쌀 여드름이 남긴 색소 침착 같은 경우는 한 2, 3일 정도면 굉장히 빠르게 옅어지고요. 이렇게 크게 남는 여드름 흔적 같은 경우는 한 2, 3주 정도 꾸준히 사용을 해주면 조금씩 옅어지는 게 느껴져요. 또 이런 색소 침착 연고 같은 경우는 진짜 여러 번 더 발라줘야지 효과가 좋은 거 아시죠? 저희 남편 같은 경우도 볼 쪽에 굉장히 큰 여드름이 나고 나서 색소 침착이 어마어마하게 난 거예요. 그래서 제가 잘 때 저희 남편 얼굴에 이 연고를 <laughs> 발라주고 한 두세 번 정도 발라주고 있는데 정말 많이 좋아졌습니다. 이거는 이렇게 튜브 타입으로 되어 있고요. 연고가 지금 제가 사용을 굉장히 많이 해가지고 이렇게 연고여서 가볍고요. 쫀쫀한 제형이고요. 얘가 발림성도 좋고 흡수도 잘 되기 때문에 사용하실 때 굉장히 편하실 거예요. 저 같은 경우는 지금 벌써 한 통을 다 비워가는 제품이기 때문에 또 재구매를 할 의사가 있는 제품입니다. 자, 여기까지가 제가 준비한 제품들이었고요. 오늘 소개해드린 제품 모두 여드름이랑 좁쌀 여드름을 잠재워준 진짜 소중한 저의 꿀템들이니까요. 여러분도 확인해보시고 꼭 한번 사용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아요와 댓글 그리고 구독하기도 잊지 말고 꼭 눌러주세요. 그럼 우린 다음에 만나요. 안녕!